여러분, 왜 이렇게 늦게 왔어요? 어이, 늦은 애들 바로 일을 하! 손을 흔들고 있네. 무릎 꿇어라. 무엄하다. 무릎을 꿇어라. 지각생이 어디 손을 흔들고 있어, 이거. 아니, 여러분들, 지각생들은 바로 무릎으로 들어오세요. 아이고, 여왕님 늦었습니다. 하다못해 재상도 그 정도의 능력이 있는데 여러분들 지금 충신이라는 사람들이 아주 아주 왜 우리의 기를 죽여 그래? 기죽 언니? 기죽 언니 미안하구나. 부장님한테 따진다고? 부장님 좀 바꿔주세요. 안녕하세요. 저 아일라인데요. 그쪽이 저희 청자 부장님인가요? 그쪽 직원이 거참 근무 시간에 이렇게 버튜버를 본답니다. 아니, 아일라 방송 시청을 어떻게 <laughs> 법으로 정한... 저는 방송 시청 안 와줘도 아니라고 생각하지 않는다. 필수라고 생각한다. 퇴사를 해서라도 방송을 챙겨봐야 한다고 생각한다.